알아봤어, 아, 그래?
어, 태백강맥.
고맙네. 어우, 씨. 이름 뭐라고 다시?
태백강맥.
아니, 현재, 현재.
아, 저 이현재입니다.
몇 살이죠? 몇 살?
저 스물여섯입니다.
아,
어 형님.
아까 보니까 잘하던데.
오.
삼 점도 하고 two step도 부드럽고.
좋다 좋다 형님 좋다.
많이 배울게요.
네?
많이 배울게요. 진짜.
여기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나는 현재한테 많이 배울게. 아, 뭐, 뭐라 했지, 이름? 현재 맞나?
이현재입니다. 네.
현재, 맞죠? 현재.
과거, 현재, 미래 할 때 현재.
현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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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현재한테 많이 배울게요.
아 좋다 형님. Good 가자. 패스 확실히 패스 확실히 확실히. 아 good. 와.
연습 경기 할 때랑 다르신데? <laughs> 본 경기 해야 저렇게 하시나? 나 못 막는데 저거. 역시 김재웅.
가드 가드 가드.
오, 오, 제발 다치지 마. 제발.
사이드에서 다시 할게요. 아 스크린 좋아요 정말.
오, 호영이 더 얄미워졌네.
아, nice screen nice screen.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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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수비 콜 수비 콜. 다 막았다 다 막았다. 아 가자 가자.
수비 좋네, 화이트.
마무리. 주영이 보여줘.
수비 개 잘해놓고. 와, 재웅이 많이 변했네. 아. <laughs> 아, 그런 의미입니까, 이게? <laughs> 아, 그런 의미였구나.
멘탈 나갔다 지금.
아, 재웅이 살맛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에이스 멘탈 나갔다 지금.
와.
가자 가자 가자. 까비 까비. 어 정훈이.
어. <laughs> 아, 너무 오랜만이라 좋다.
부상이셨다가 나으신 거예요?
아예 목이 안 움직였어.
어.
아예 진짜 이제 죽는구나 싶었는데 죽다 살아나가지고.
좋은데?
오, 재밌어요.
까비. 오, 나이스 패스. 아, 좋습니다. 저기 가자, 가자. 몰고 가, 몰고 가. 읽힌다, 읽힌다.
아이고.
받아줘, 받아줘. 아, 나이스 패스.
오.
아, 나이스.
아!
아, 까비. 오! 주영이 보여줘. 아, 나 들어갔다.
어?
까비.
아.
환희가 다 넣는다. 환희가. 환희가 다 줘서 넣는다.
<laughs> 아까 저
움직여, 움직여.
오, 몸이.
오! 안 되지, 안 되지. 아.
수비 안 하나?
와! 억까, 억까판이다, 이거. 억까다. 아. 짧다, 짧다. 와, 거기 좋고.
아, 말레다 호영이. 와!
와, 하이킥. 아, 미쳤다, 미쳤다.
야, 정우영.
얘는 내가 닮아서 그만큼.
이거 유튜브에 좀 봤을 거야.
와, good.
레이어 놓치고
아,
주희 가자. 주희 없다. 주현 주현.
바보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 아 까비.
좋은 거는 진짜 안 해주고 있어.
최고의 수비다, 최고의 수비 진짜.
와!
빨려 들어가는데?
팔이 안
어이씨. 어떻게 저렇게 들어가?
저번에 정신 못 차린다. 큰일 났다. 오늘 처음 봤지?
밀리면 안 돼.
오늘 처음 봤지.
어, 좀.
아, 어, 이번에 허리가. 와, 비제이, 비제이. 어, 주희 좋아. 자신감, 자신감. 한 번 더.
고양이다.
야, 나이스, 나이스. 날카롭다, 날카롭다.
귀엽지 않아? 오영이 백 개 났다.
오 초.
노카운트, 노카운트.
기분은 이겼어. 아, 좋아, 좋아. 기분은.